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 가자. 오, 악한 세 개. 어, 잠깐만. 야, 뭐야 방금. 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나 그럼 삼연클인가? 자, 주황색 자리 가보도록 할, 할게요. 자, 빨간색은 한성님이시네요. 전양반 일부러. <laughs> 빨리 하셈. <laughs> 자, 주황색 자리, 매직 자리 탱크, 레어 자리 디바입니다. 자, 오버 빼고. 아, 나 근데 진짜 아까 전판 야마토 딱 눌렀는데 야마토 나 십오 번 들어가 있을 줄 알았거든? 야마토 끌 하나도 없어서 시겁했네. 어, 센터 아칸 good. 자, 일 게임 바로 가고. 일, 이, 삼 됐고, 자일하고. 오케이, 깔끔. 아, 지금 귀 속에서 메이플 부금 들려. 큰일 났다. 아, 방금 간판하고 왔어. 리세 한번 하시고 오셨구만. 어, 남고 나이스. 일단은 약팔라는 구성인데?
도움이 필요한,
아, 아이, 챗님, 아이, 챗님이랑 지금 칼라로 연결돼 있나?
도움이 필요한.
메우디 하면서 폰을 모니터 앞에 놨는데. 와, 씨, 소름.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그냥 이 판하고 메운디 하러 갈까요? <laughs> 아니, 지금 머릿속에서 지금 계속 매, 계속 그것만 생각나. 그거를 빨리 클리어 해야지 이게 좀 벗어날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중독 증상 왔어. 자, 그러면 우리 또 레, 많이 할 거니까. 아니, 어제 못 깼어요. 어제 진짜 한 칸, 한 칸으로 못 깼어. 한 칸으로.
준비가 끝났다.
어, 그나마 나이스. 자, 오늘 렌타님 이거 막판으로 하겠습니다.
생각을 읽은 것 같. 좋았어.
어제 그거 진짜 그냥 업글 각만 좀 알, 알았으면 그냥 깨는 건데 사실상 첫 판이라 어쩔 수가 없었어.
나 근데 뭔가 잘 된 것 같은데? 아직 편식은 안 됐네? 어, 아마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아까 보니까 인원이 조금 세 분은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 아마 그래 선착순을 뚫고 오셔야 될 듯? 아, 나 편식시켜주라. 근데 이거, 아, 신라.
준비 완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 가자. 어, 악한 세 개. 어, 잠깐만. 야, 뭐야, 방금. 오, 다행이다. 와. <laughs> 야, 습관적으로 삼 제트디 눌러놓고 질러 지나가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오케이, 잡았으면 된 거임.
준비가 끝났다.
아, 그지, 그지. 그니까 이게 신화를 뽑아봤어야, 그니까 좀 맛있는 것도 먹어봤어야 또 이렇게 좀 할 줄 아는 건데, 그죠?
공격을 시작하자.
야, 오히려 좋았어. 그리고 dragoon 같은 거 업글 많이 눌러놔도 어차피 templar나 탄핵으로 다 넘어갈 거기 때문에 어, 전혀 아깝지 않고. 자, dragoon 뮤탈. 그러면 마린 세 개, 파벳. 잠깐만, 뭐 없냐? 자, 레이스랑 하나 뭐지? 아, 스카웃. 어, 레이스 스카웃. 오, 그렇지? 오, 울트라 나이스.
전투 준비 완료.
일반 레어 되고 나머지 다 전설급. <laughs> 에이, 그래도 세 분에게 행복한, 행복한 판을 선물해 주셨네. 이따 저희 방에 오셔도, <laughs> 이따 저희 방에 오셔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기다리고 있을게. 어. 자, 이게미 돌려주고. 자, 벌벌벌 남고.
전투 준비
자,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자, 삼백 원. 자, 육, 오백 원. 오, 울칠 나이스.
준비가 끝났다.
레이스? 그렇지! 편식 컷. 매평 컷. 어, 풀린다.
준비가 끝났다.
아벳.
공격을 시작하자.
오, 디바 나이스. 알자리. 음, 비구각은 아닌 것 같으니까 보내고.
어, 여섯 개 야무지고.
전투 준비 완료.
어, 잠깐만. 어, 잠깐, 근데 악한 요거 나왔는데 방금?
공격을 시작하자.
자, 리버, 리버.
도움이 필요한가?
까비, 까비.
준비가 끝났다.
어, 악한돌, 여고돌, 아비터돌.
도움이 필요한가?
좀 적긴 하다.
좋았어.
어, 악한 셋.
나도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 다른 쪽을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조금은 해줘도 될 것 같아. 너무 한쪽만 깰 수 있게 되면 또 노잼이니까. 그냥 이거 솔직히 디고 기다려서 먹는 것보다 그냥 다 붙이고 삼개미 노려보자.
광전사와 혈투
나도
자, 파벳, 골리앗. 오, 가디언 나이스. 잠깐만, 탱크 있잖아. 잠깐만, 탱크, 아칸, defiler 다 있는데요? 어, dragoon 디바 다 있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 여기서 lair 만약에 레이스 아비터 나왔으면 주작하면서 하면 되는데. Starship Troopers, 어, dragoon, 아칸, lair dragoon, reaver 들어가서. 아니요, 저는 어제 신화, 신화 처음 뽑아봤지. 태초는 거의 드물다는데 뽑는 사람이. 홍달님 한 일주일 가까이 하셨다는데 아직 한 번도 못 뽑으셨, 못 뽑으셨다는데 신화는 아직?
도움이 필요한가?
오히려 태초를 뽑아보시고 <laughs> 신화를 못 뽑으심. <laughs> 나는 신화를 뽑고 태초를 못 뽑아보고. 자, 인스인디 했고.
준비가 끝났다.
자, 매스 여고, 아니 탱 파벤 여고 매스 없지 지금. 자, 굴리자. 자, 리버 팔고. 이따 리버 판 거 인지해야 돼. 인디한 거 리버 팔았어. 인디한 거 리버 팔았어. 자, 남고 레이스. 어머, 나이스. 자, 매스, 매스, 매스. 여고 파벳.
전투 준비 완료.
파벳. 스인디 했으니까 보고. 마린 오케이 없는 거.
전투 준비 완료.
아칸 인디 했으니까 보고.
준비가 끝났다.
음, 까비. 그냥 다칸을 보고 삼개미를 먼저 봐야 되나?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 준비 완료.
광전사와 혈투 준비를 합니다.
다칸을 먼저 보고 삼개미를 먹고 가죠. 아하! 어, 아까 dragoon 업글 눌러놓은 거 진짜 잘 넘어왔죠?
Lord of
내가 뭐라 그랬음? Dragoon 다 넘어간다 그랬지? 자, 삼십업, 십사업, 십사업.
도움이 필요한가?
디바도 있고 드라 있어서 될 것 같은데? 자, 기둘렸다가 쌈개미 고고.
아, 그래? 신화가 태초보다 좋아? 그건 좀 오반데. 아이, 고스니 고생했어요. 자, 삼개미 캅스. 아니, 지금 세 번째 판입니다. 그래서 이번 판 하면 삼연클로 딱 끝날 듯. 네 판 할라 그랬는데 그냥 오늘 세 판만 하려고. 자, 아칸. 아칸 다시 나온 거 좋아. 자, 매스 아직 안 나와서 지금 매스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는 거지. 자, 일, 이 확인하고 매직 스카웃, 매직 스카웃. 자, Defiler. 오! 이러면 리버를 안 파는 게 나을지도 있는데. 근데 매스가 또 언제 나올지 모르거든? 이? <laughs> 잠깐만요. <laughs> 어, 이걸 그냥 주네. 고맙다. 자, 잠깐만. 레이스 스카웃, 매직 스카웃, 레어 레이스, 레어 아비터. 아비터 없고, 뮤탈, 디바, 가디언, 발키리. 자, 비터 들어가서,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자, 비터 들어가서 주작하고, 다크, 다칸, 템. 아, 아직 비서는 조금 멀다. 그러면 일단 좀 더 붙여보고, 자, 아칸 세 개, 레이스 보고, 히드라 하나 더. 썸들하고 캐리어 나오면 너무 이쁠 듯? 자, 다크 셋, 골리앗. 그 다음에 파벳, 파벳, 일, 이, 삼, 레이스. 그 다음에, 음, 스카웃 한 번 더 보고, Defiler 세 개니까 보고. 나 아직 알자리 안 했지? 자, 디바 하나 뽑아야 되네. 뭔가 허전하다 했는데 알자리를 안 했네. 뭔가 계속 허전한 느낌이 들었거든? 잠깐만. 음... 아칸 한번 더 보자. 자, 여기서 발, 다칸 저글링? 템플러. 어? 나이스. 잠깐만. 다칸의 저글링 딱 다스 두 개 없는 거지? 오케이. 이치 알자리 쪽으로 가도 되긴 하겠는데? 물론 디바 알자리부터 하고 두 번 붙여서 없는 거 뽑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일단 길은 그래도 좀 양갈래? 어, 그러네. 나 매직자리도 안 했네? 어이씨. 디파 세 개. 자, 레이스 탱크. 음, 요건 좀 까비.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준비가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맞이하라.
아이, 순두부님 어서오세요. 아이, 랜타디 하시네요 하는데 좀 죄송한 게 이판하고 다시 매운 뒤 가기로 했습니다. 예, 끝내는 거 빨리 끝내버리게. 어서와요. 오! 이러면은 이렇게 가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이치천년하고, 그 다음에 잠깐만, 벌레가 탱크에 붙었는데 벌레로 닦으려고 봤더니 다칸 저글링. 레이스 들어가서 다스하고, 그 다음에 음, 어, 디바 네 개 들어가서 알자리하고,
내 혈타와 혈이 준비해놓는다.
알자리. 자, 템플러, 발키리. 템 세 개니까 하나 보죠. 이렇게 붙여야 이렇게 붙을 것 같거든. 얘를 남기는 게 좋으니까 이거 붙이죠. 자, 캐리어.
Nuclear launch detected.
아! <laughs> 야, 타렉 두 개. 야, 라인전 끝났는데? 미치광이까지 바로 커트. 어? 촉수 나와서 비선? 뭐야? 아니 왜 미션 지멋대로 됨? <laughs> 아니 왜 자꾸 미션 지멋대로 돼? 아, 나 이렇게 깨고 싶지 않은데.
대군주를 맞이하라.
잠깐만, 팔, 잠깐 스타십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이십천년 리버 에픽을 하면 되는 거지. 자, 리버 두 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촉수 레이스 하나씩 있으니까 도개 도개. 자, 리버 에픽 했고, 점드라 발키리. 자, 발키리 세 개. 자, 탄핵 캐리어 come on.
난
어? 센터 유령 이쁜데? 자, 이런 유령도 괜찮아. 유령 탄핵 캐리어.
오, 최고야.
아! 후반기 교육 받고 오라 이 말이야. 어, 탱크 나이스. 오오오, 마지막이지.
준비해놓는다.
어머. 아, 랜타디 너무 쉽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 Yes. 잠깐만. 자, 이러면 엔젤 게임즈까지 다 했죠. 잠깐만, 야, 국군 할 수 있겠는데? 시민 몇 개야? 두 개. 국군 좀 힘든가? 어어, 잠깐, 유니크 마린 다 모음.
삼십일 라지. 나 시민 들어올 게 삼십육 라까지 해야 되는 거지. 나 디구, 디구 안 했잖아. 할 거면은 디구, 티오엘 국군, 오리버? 오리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일단 골리앗 보고, 어, 발키리 보고.
Nuclear launch detected.
어이구, 삼 탄핵. 하벳 다크. 가디언.
난
유령. 어, 유령도 좋아. 아, 잠깐만. 야, 아비터 붙이면 어떡해. 그냥 디구는 보내주고. 아! 아이고, 아이시아님 죄송한데 오늘 랜타디 이 판까지만 하고 매운디 다시 갈라고요. 지금 새로 usemap이 하나 꽂혀가지고 그거 좀 하려고. 아, 조금 아쉽네. 보내주죠. 그냥 국군 정도만 챙길 생각하고. 근데 문제가 지금 어차피 좀 라운드 좀 많이 지났거든? 그래서 많이 뽑기는 어차피 나가리 된 것 같고, 시민 다섯 개란 말이야. lair 하나만 더 줄인 다음에 국군도 지금 요거 시민 요거 때문에 안 돼. 요거 요거 네 개 모아야 돼. 요거 네 개. 그래서 삼십육 라까지 기다렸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 저글링. 아, 그러네. 두 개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어, 캐리어 둘. 자, 둘, 둘, 셋. 나름 하나 여기 더 있음. 자, 여기서 붙여서 좀 뜨겠지? 여기서 기다렸다가 하는 게 맞는 듯? 기다렸다가 삼십육 라 되고 국군 되고 붙이고 붙이고 노멀 마린 정리하면서 lair 좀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lair 시민이 네 개니까 지금 여섯 개란 말이죠? 잠깐, 아니구나. 세 개, 일곱 개네. 세 개나 줄여야 되네. 야, 하나만 더 줄이자. 세 개 뽑는 건 좀 오버한 것 같아. 야, 하나를 더 늘리면 어떡해? 자, 이제 피해가, 야, 이거 피해가면 또 레전드. 어, 국군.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국군 했고, 캐리어 세 개 나이스.
내가 나왔으니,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 수리검. 오, 뭐야, 이거. 유령?
Nuclear launch detected.
아이고, 사탄핵. 그러면 국군 했으니까 볼 거 보고. 잠깐만, lair가, 아, 씨.
별로야, 삼십칠 라야? 어, 그렇지. 하나만, 하나만. <laughs> 야, 그냥 써. 그냥 써. 잠깐만. 탑에 써도 되고, 드라군 써도 되고, 디바 써도 돼. 그러면, 요, 아, 아비터도 써도 되는데? 그러면, 레이스 아비터 촉수 디파일러. 레이스 아비터 촉수 디파일러. 레, 아, 그냥 들어가. 아, 레이스 아비터 촉수 디파일러. 어차피 크게 상관없어. 자, 오리버 하자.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오! 에이, 오리버 안 시켜주는 거 조금 섭하네.
Lord of Tides.
아비터를 그냥 쓸 걸 그랬나? 요즘 수리검클 많이 했으니까 비-, 캐리어 좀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자, 캐리어 두 개 들어가고.
어머 얘, 어머 너 정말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어, 그냥 리버 들어가서 팔라고. 한번, 그래도 캐리어 다섯 개, 수리검 세 개라서 이거 잘하면 좀 빨리 잡을 것 같은데? 아, 육 탄에, 어! 아, 그러네! 아, 아, 그러네. 이게 이렇게 두 개가 빠져서. 그래도 요 정도도 빨랐다. 자, 클리어 삼연클 오늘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네요. 까! 오! <laughs> 아, 가서 랜타디 유튜브 치시고 어, 복습 한번 하고 오시죠. 자, 저는 오 캐리어, 오 캐리어 어, 팔십일업, 그리고 사탄핵, 사탄핵 삼십구업, 그리고 수리검 세 개 육십오업으로 클리어했고요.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어, 에스디에프님은 야마토 하나, 둘, 아, 탄핵 하나, 둘, 셋, 네 개, 사탄핵 팔십사업에 수리검 둘, 래피드 셋, 어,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 카트.